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꿀잠 DJ입니다. 어제 이어서 에이번리의 앤 계속 읽어드릴게요. 해리슨 씨가 앤을 불러놓고 내가 어떻게 결혼을 하게 됐고 또 어떤 결혼 생활을 하다가 부인과 지금 이렇게 떨어져서 살게 됐었던 것인지 지난 이야기를 넋두리처럼 들려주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을 하고 허니문을 갔다 왔다. 거기서부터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결혼식을 올리고 세인트 존으로 2주일 동안 신혼여행을 갔다가 집에 돌아왔지. 우린 밤 10시에 도착했는데 앤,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딱 30분이 지나자 에밀리는 집안 청소를 시작하는 거야. 아, 넌 내 집이 참 더러웠나 보다 생각하는 모양이구나. 넌 표정이 풍부해서 얼굴에 생각이 다 쓰여있지. 하지만 내 집은 그다지 지저분하지 않았어. 혼자 살 땐 내가 보기에도 집안이 뒤죽박죽이었지만 말이야. 그래도 난 결혼하기 전에 일하는 여자를 불러서 청소도 시키고 집안을 새로 칠하고 수리도 적지 않게 했단다. 정말 새로 지은 하얀 대리석 궁전에 데려간다 해도 에밀리는 헌옷을 얻어 입자마자 청소를 빡빡 해대고 있을 거다. 글쎄, 그날 밤 1시까지 쓸고 닦고 하더니 이튿날 4시에 일어나 다시 청소를 시작하는 거야. 에밀리는 내내 그 모양이었지. 난 에밀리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 에밀리는 일요일만 빼고 끊임없이 쓸고 닦고 먼지를 털어냈어. 그리고 일요일엔 다시 청소할 수 있는 월요일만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거야. 하지만 에밀리는 청소에서 즐거움을 얻는 여자였고 나도 에밀리가 내 식대로 살도록 날 내버려 두었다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았을 거야. 하지만 에밀리는 그러지 않았어. 날 고치려 들었고 끊임없이 잔소리를 해댔지. 난 반드시 문가에서 장화를 슬리퍼로 갈아 신어야만 집안에 들어올 수 있었어. 담배는 꼭 헛간에 가서 피워야 했고 게다가 난 문법에 딱 맞게 말하지를 못했어. 에밀리는 젊었을 때 학교 선생님이었던 터라 내가 틀린 말을 하는 걸 그냥 지나치지 못했지. 그리고 내가 칼로 음식을 집어먹는 걸 끔찍하게 싫어했어. 그래, 늘 바가지 긁고 잔소리하는 게 끊이질 않았어. 하지만 앤, 공평하게 말하자면 나도 심술궂은 사람이었지. 난 마땅히 고쳐야 할 것도 고치려 하지 않고 그저 에밀리가 트집을 잡을 때마다 버럭 화를 내며 괴팍하게 굴었어. 어느 날 난 에밀리에게 내가 청혼할 때는 문법 때문에 불평하지 않았잖느냐고 말했지. 그런 말은 해서 득볼 게 없는데 말이야. 여자란 결혼할 때는 그렇게 좋아하더니 라는 말을 듣느니 남편이 자기를 때린 일을 더 쉽게 용서하는 법이거든.
그래, 우린 그렇게 티격태격하며 지냈고 딱 꼬집어 즐거웠다고만 할 수는 없어도 진저만 없었더라면 서로에게 익숙해져 그럭저럭 잘 지냈을 거야. 그런데 진저 때문에 마침내 우리의 결혼 생활은 끝장이 나고 말았지. 에밀리는 앵무새를 좋아하지 않았고 진저의 상스러운 말버릇을 못 견뎌했어. 난 선원인 남동생 때문에 그 새에게 정을 주었지. 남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내 귀염을 독차지한 아이야. 그 녀석이 죽을 때 내게 진저를 보내주었지. 난 앵무새가 하는 욕지거리에 화를 낸다는 건 이해할 수 없었어. 나도 사람이 욕하는 건 싫어하지만 앵무새로 말하자면 내가 중국어를 듣는 것처럼 앵무새는 그저 뜻도 모르면서 들은 말을 되풀이하는 것뿐이잖아. 하지만 에밀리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어. 여자들이란 논리적이지 않잖아. 에밀리는 진저가 욕을 못하게 하려고 애썼지. 그런데 그건 나한테 알겄다, 그 새끼들 같은 말을 못쓰게 하는 것만큼이나 별다른 효과를 거두지 못했지. 에밀리가 애를 쓰면 쓸수록 진저도 나처럼 더 말을 듣지 않았어. 결정적인 파국이 올 때까지 우리는 서로 삐걱거리며 지냈지. 어느 날 에밀리가 우리 교구의 목사님 내외와 마침 그 목사님 손님으로 온 다른 목사님 내외를 초대해서 차를 들기로 했거든. 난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게 진저를 치워놓겠다고 약속했어. 에밀리는 진저의 세 장은 만지려고도 하지 않았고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으니까. 나도 목사님들이 우리 집에서 상스러운 말을 듣는 걸 원치 않았어. 그런데 그만 그걸 깜빡 잊어버린 거야. 에밀리가 내 옷깃은 깨끗한지 내가 틀린 말을 하지는 않을지 하도 걱정을 하는 통에 그만 잊어버린 거야. 그래서 난 손님들과 차를 마시려고 자리에 앉을 때까지 불쌍한 앵무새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목사님이 감사기도를 하고 있는 바로 그때 식당 유리창 밖 베란다에 있던 진저가 목청을 높였어. 마당에 칠면조가 나타났는데 진저는 칠면조만 보면 가만히 있질 못했거든. 진저는 평소보다 훨씬 더 심하게 욕을 퍼부어댔어. 앤, 넌 웃는구나. 그래. 그 뒤로 가끔 그 일을 생각하며 혼자서 웃기도 하지만 그때는 나도 에밀리만큼이나 모욕을 느꼈어. 내가 나가서 진저를 헛간에 옮겨놓았지. 난 식사도 제대로 할 수 없었단다. 에밀리의 표정을 보고 이제 나와 진저에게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짐작했어. 손님들이 떠나자 난 방목장으로 가는 길에 생각을 좀 했지. 에밀리에게 미안했고 내가 너무 마음을 써주지 못했다는 사실도 깨달았지. 게다가 목사님들이 진저가 나한테서 욕을 배웠다고 생각할지도 모르는 일이고. 결국엔 진저를 매몰차지 않게 처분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솟대를 몰고 집에 와서 에밀리에게 그렇게 말하려고 안으로 들어갔지.
하지만 소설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에밀리는 집에 없고 탁자 위에 편지만 남아있더군. 에밀리는 나더러 진저와 자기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썼어. 그 앵무새를 없애버리고 올 때까지 친정집에 가 있겠다는 거야. 앤, 난 무척 화가 났단다. 그래서 그런 날을 기다린다면 영원히 기다려야 할 거라고 말하고 실제로 그렇게 했지. 난 에밀리의 물건들을 몽땅 싸서 보냈어. 그러자 말들이 참 많았지. 스코츠퍼드도 에이번리만큼이나 말이 많은 동네거든. 다들 에밀리를 동정했어. 난 짜증이 나고 심사가 뒤틀려 그곳을 떠나지 않으면 마음 편하게 못 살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이 섬에 오기로 결심했지. 어린 시절에 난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이곳을 좋아했지만 에밀리는 집 밖에 나갔다가 바다에 빠질지도 몰라서 밤에 잘 돌아다니지도 못하는 그런 곳에선 살고 싶지 않다고 했거든. 그래서 난 일부러 이곳으로 이사 온 거야. 바로 이렇게 된 사연이란다. 그 뒤로 에밀리에게선 소식 한 장 없었고 소문도 못 들었지. 그런데 토요일에 뒷밭에 있다가 집에 와보니 에밀리가 마룻바닥을 빡빡 닦고 있고 에밀리가 떠난 뒤로는 구경도 못 해본 근사한 식사가 차려져 있는 거야. 에밀리가 식사부터 하자고 해서 좀 있다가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었지. 이야기를 하다 보니 에밀리가 그동안 남과 함께 지내는 법에 대해 많은 교훈을 얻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 에밀리는 진저도 죽었고 생각보다 섬도 크다며 여기서 나랑 함께 지내기로 했단다. 저기 린드 부인과 에밀리가 오는구나. 아니, 가지 마라, 앤. 여기 있다가 에밀리와 낯이나 익히렴. 에밀리는 토요일에 널 보고 와서 옆집에 사는 빨간 머리의 예쁜 아가씨가 누군지 알아야겠다고 벼르고 있단다.
해리슨 부인은 앤을 보고 환한 표정으로 반가워하면서 굳이 차 한 잔 마시고 가라고 붙잡았다. 제임스가 아가씨에게 전부 해주었어요. 얼마나 친절하게 대해주었는지 케이크나 음식을 만들어준 얘기도요. 난 될 수 있는 대로 새 이웃들과 빨리 친해지고 싶어요. 린드 부인은 참 좋은 분이더군요. 정말 상냥해요. 향기로운 6월의 어스름 속에서 앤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해리슨 부인이 반짝이는 반딧불이 비춰주는 들판을 가로질러 함께 가주었다. 해리슨 부인이 확신에 차서 말했다. 제임스가 우리 이야기를 다 했죠? 네. 그럼 난 말할 필요가 없겠네요. 제임스는 공정한 사람이라서 사실대로 이야기했을 테니까요. 그에게만 잘못이 있었던 건 결코 아니에요. 이젠 알겠어요. 나는 집을 떠난 지 한 시간도 안 돼서 내가 너무 성급했구나 생각했지만 지고 들어갈 순 없었어요. 이젠 남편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기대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게다가 문법이 좀 틀린다고 트집을 잡다니 참 어리석었죠.
사실 식품 저장실을 들락거리며 일주일에 설탕을 얼마나 쓰는지 꼬치꼬치 참견하지 않고 든든한 가장의 몫을 해내는 남자라면 문법이 좀 틀린다고 문제될 건 없잖아요. 이제 제임스와 난 행복하게 잘 지낼 거예요. 감사 인사라도 하게 관찰자가 누군지 알고 싶어요. 난 그 사람에게 큰 은혜를 입었어요. 앤이 입을 봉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리슨 부인은 자기가 그 당사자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앤은 그 어리석은 기사들로 인해 엉뚱한 결과들이 초래된 데에 당황스러워했다. 그 기사 때문에 한 남자는 자기 아내와 화해를 했고 한 일기 예보가는 명성을 얻었다. 때마침 린드 부인은 초록지붕집 부엌에서 마릴라에게 내막을 모조리 얘기해주고 있던 참이었다. 마릴라가 앤에게 물었다. 그래, 해리슨 부인은 어떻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정말 상냥한 분인 것 같아요. 레이첼 린드 부인이 강조하며 말했다. 바로 그렇다니까. 내가 마릴라한테 이제껏 말했듯이 해리슨 부인을 봐서라도 해리슨 씨의 별난 행동은 덮어두고 부인이 편안히 지내도록 우리도 신경 쓰자는 말이야. 자, 이제 집에 가봐야겠다. 토머스가 기다릴 거야. 엘리자가 오고 요 며칠 토머스도 몸이 좋아진 것 같아서 좀 돌아다녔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집을 비우고 싶지는 않아. 참, 길버트 블라이드는 화이트 샌즈 학교를 그만두었대. 가을에 대학에 갈 것 같더라. 레이첼 린드 부인이 앤의 기색을 살피며 쳐다보았지만 앤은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데이비에게 몸을 구부리고 있어서 표정을 읽을 수가 없었다. 앤은 데이비의 노란 곱슬머리에 뺨을 기대며 데이비를 데려갔다. 2층에 올라가자 데이비는 노곤한 팔을 앤에게 두르고 따뜻하게 껴안으며 애정이 담긴 입맞춤을 했다. 누난 정말 좋아. 밀티 볼터가 오늘 자기 석판에 이런 걸 써서 제니 슬론에게 보여줬어. 장미처럼 붉고 제비꽃처럼 푸르고 설탕처럼 달콤한 그대여. 이건 바로 누나에 대한 내 심정과 똑같아. 아이고, 이뻐라 데이비. 우리 데이비가 말도 예쁘게 하네요. 앤이 기른 아이다워요. 그쵸? 표정도 표현도 행동도 장난기도 풍부한 너무 귀여운 아기입니다. 오늘 진짜 덥네요. 그쵸? 에어컨이 없이는 실내에 있기가 좀 힘들 정도로 후텁지근합니다.
26. 길모퉁이에 서서. 토머스 린드는 살아있을 때처럼 죽을 때도 조용하고 조심스럽게 눈을 감았다. 토머스의 아내는 다정하고 참을성 있고 지칠 줄 모르는 간병인이었다. 때때로 레이첼 린드 부인은 굼뜨고 우유부단한 토머스의 성격 때문에 화가 날 때면 건강 문제로 남편을 들들 볶았다. 그러나 토마스가 병석에 눕자 린드 부인은 목소리를 한 번도 높이지 않고 부드러우면서도 능숙한 손놀림으로 간호하며 아무 불평 없이 밤을 지새우곤 했다. 언젠가 땅거미가 질 무렵 린드 부인이 일하느라 굳은 살이 박인 손으로 남편의 여위고 쭈글쭈글한 손을 잡고 앉아있을 때 토머스가 사심 없이 말했다.
레이첼, 당신은 나한테 참으로 훌륭한 아내였소. 당신에게 변변한 재산도 물려줄 게 없어 정말 미안하오. 하지만 아이들이 당신을 돌봐줄 거요. 엄마를 닮아 다들 똑똑하고 능력이 있으니 말이요. 당신은 좋은 어머니, 좋은 여자요.
그러고 나서 토머스는 잠이 들었다. 다음 날 아침 골짜기의 뾰족한 전나무 위로 새하얗게 동이 터오를 때 마릴라가 소리 없이 동쪽 방에 들어와 앤을 깨웠다.
앤, 토머스 린드가 죽었단다. 그 집에서 일하는 아이가 와서 알려줬어. 난 이 길로 레이첼한테 가봐야겠구나.
토머스 린드의 장례식을 치르고 난 이튿날 마릴라는 이상하게도 뭔가에 정신이 팔린 모습으로 집안을 돌아다녔다. 이따금 앤을 보고 무슨 말이라도 할 것처럼 하다가 고개를 저으며 입을 닫아버렸다. 마릴라는 차를 마시고 나서 린드 부인을 만나러 갔다가 돌아와 앤의 방으로 올라왔다. 앤은 학교 과제물을 검사하고 있었다.